자, 우리 형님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녀나 저나 별반 다를 게 없다. 이 친구나 나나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미안합니다. 자, 여러가지 탄식들이 나오는데 미안합니다. 이 소녀 배틀 스위트하트라고 굉장히 소녀소녀하고 모에모에한 이런 게임이기 때문에 아까 티큐버스가 하는 거 보고 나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예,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한번 칠을 하고 왔는데 미안합니다. 보이시다시피 굉장히 일러스트가 아름답죠. 이 일러스트가 아름다운 이유는 일본 A급 시나리오 작가의 스토리로서 또 여기에 이제 인게임 해보다 보면은 우리 귀염귀염한 우리 소녀들이 카드들이 많이 나올 텐데 여기에 이제 나오는 그 성우진 분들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적백진
성우들이 엄청나요. 예, 성우들이 막 원펀맨 출연 성우도 있고 은혼 내지는 뭐 소드아트 온라인 그 일본 애니에서 나오는 목소리들이 성우분들이 다 죄다 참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인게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대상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버리겠어.
아, 약간 횡스크롤식 또 이렇게 턴제 게임 같은 느낌이죠.
좋았어. 이건 하지만 간다.
자,
검의 윤무.
어허, 스킬 보세요. 어? 스킬 봐. 화려한 거 보소. 비싸게. 아, 치료구나, 힐이구나.
아직 더 할 수 있어.
와하, 나비들이 올라가면서 힐 효과가 들어오고요.
한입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군. 베어버리겠어.
좋습니다. 턴제 알피지 게임이었어요, 여러분. 놀랍게도. 자, 닉네임을 입력하세요. 아까 티버가 애기 티버냥이죠? 자, 애기 가오냥으로 가겠습니다. 닉네임 맞춰갈게요. 미안합니다. 자, 애기 가오냥 닉네임 설정 완료되었고요. 인게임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자, 여러분들 이벤트 하고 있어요. 방송 시청을 하는 분들 계정당 일 회 다이아도 주고요. 게임 설치, 인증, 페이스북이나 공식 홈페이지에 올리시면은 또 이백오십 다이아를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소녀배틀 공식 페이스북 주소는, 자, 캐릭터들마다 이제 속도를 가지고 있고 속도에 따라서 게이지가 상승한다. 속도가 빠를수록 빨리 움직이고 왼쪽 끝에 닿는 친구가 먼저 이제 턴을 쓴다. 좋습니다. 이 친구가 먼저 공격을 할 수가 있네요. 공격형, 방어형, 힐러형. 좋습니다. 캐릭터는 유형 말고도 속성으로도 구분된다. 속성은 동료들의 원종에 따라 배려된다. 좋아요. 원래 종족에 따라서 어, 이렇게 간다고 합니다. 야, 돌고래쇼 방금 봤나요? A급 싱싱한 탱, 싱싱한 참치. 갸하.
막아내겠습니다.
오, 배리어.
애정 공세야. 조금 더 힘내주세요.
저항 뜨는데?
조금 많이 아플 거야.
야, 스킬들도 일단 화려하고요. 타격감 지리죠? 좋습니다. 자, 일단 장비 강화하면서 계속해서 메뉴에다가 하라는 대로 해줍니다. 하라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죠? 턴제 방식이라서
자, 받아라.
좋아요. 한 마리 담갔고 점사를 해야 되는데
야! 조금 아플지도. 상대가 너무 강해.
잠깐만.
구원자만 무사하면 조금 아플지도.
아,
작전상 후퇴가 답일지도.
내가 봤을 때는 오토를 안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붙어볼게요. 시작 도입부부터 도입부부터 첫 판도 못 깨면은 이거 빡세거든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자,
내가 활약할 차례 받아라!
자, 점사에 점사. 이거를 못 깰 수가 없잖아. 점사, 점사. 한 새끼만 패.
내 차례로군. 자, 받아라!
자, 보시다시피 요렇게 하면 이겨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공작새야 뭐야. 와, 필살기 뭐야 이거.
고양이 발톱은 받아라!
받아 이 새끼야, 이 녀석아.
동료들을 지 조금 아플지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깨네요. 무조건 오토가 답은 아니었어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각오하세요.
점사.
고양이 발톱은 야!
좋아, 일단 한 마리부터 넘겨. 아,
구원자만 무사하면 동료들을 지키기 핫!
좋아. 삼 대 이면 해볼만 하지. 뭐 원턴 나냐 자꾸.
친구들을 지켜야 해. 핫!
니가 딜러구나. 개세네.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각오하세요.
야, 전력으로 가는데 피가 안 달아.
조금 아플지도. 내 차례로군. 자,
좋아, 얘까지만 넘기면 돼. 좋아요. 이렇게 되면 삼 대 일이니까
전력으로 가.
이러면 해볼만 하지.
싸움은 조, 조금 아플지도. 친구들을 지.
자, 방금 전에는 못 꺼낸 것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하면 깨줄 수가 있네요, 형님들. 한 번 또 있어?
상대가 너무 강해.
이러면 나가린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일본 성우로 목소리를 바꿔보자고? 아, 여기 있네요. 설정에서 설정에서 지금 한국어 더빙인데 일본어 더빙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よう、今日も気持ちのいい天気だね。
크, 이게 낫다.
君もそう思うだろう。
이게 낫다.
みんなをもっと健康に。うん。やはり特製ドリンクが必要ですね。
이게 간지다. 어?
ミスティ姉さんとエリシャ姉さんは、あたしとは家族同然なの。本当に本当、すっごく大切な存在。
역시 더빙의 나라 일본인 것 같습니다. 좋네요. 자, 메뉴에서 여기에서 이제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쿠폰 사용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비제이들 분들에게 줘요. 채팅창에 보이시는 대로 케이 에이 오, 그 다음에 엔 에이, 그리고 에스 에이치 아이 가오나시 팔, 가오나시 팔으로 이렇게 에, 쿠폰을 등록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에, 다이아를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오나시 팔 등록해주면 쿠폰 보상이야굴. 일단은 요렇게 다이아를 추가적으로 수령하실 수 있고, 방송을 보고 있는 걸 캡처한다든지 아니면 게임을 까는 거 두 개를 가지고 페이스북에 인증샷을 올려주시면은 예, 여러분들께 추가적인 다이아가 들어옵니다. 이 김기현 형님께서 이걸 찍어서 올렸구나. 우리 또 턴제 알피지 소녀배틀 스위트하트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에, 모바일 게임입니다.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릴게요.